할렐루야. 안녕하세요. 365일 연속 유튜브 부흥성회 오늘로써 43일째를 맞이한 가운데 마가복음 10장 46절로 52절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는 마가복음 10장 32절부터 말씀을 살펴보실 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과 뜻과 목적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 앞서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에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우리 예수님이 당할 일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 손에 넘겨줄 것이고 능욕하며 침을 뱉으며 채찍을 가하며 죽일 것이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죄로 죽었던 나와 여러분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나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는 이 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사랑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어리석은 가운데, 깨닫지 못하는 무지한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생뚱맞게 엉뚱한 것을 구합니다. 선생님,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 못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주이심을 알지 못하고 고백하지 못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호칭하면서, 선생님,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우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주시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의정 자리, 좌의정 자리를 달라고 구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 너희들이 구하는 것을 알지도 못하면서 구하고 있구나. 내가 마실 쓴 잔을 너희들이 마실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뜻과 섭리, 목적을 알지 못하는 무지한 제자들을 일깨워 주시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뜻을 제대로 알려주시기 위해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다시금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노라. 많은 사람들 대속물로 주려고 왔노라고 말씀을 전해주면서 오늘 소경 바디매오에 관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영적 무지와 어리석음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사랑, 영원한 생명의 길, 이런 뜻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들이 우리 주님께 원하는 것을 봅시다. 영의정, 좌의정 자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목사님들로부터 성도에 이르기까지 입으로는 십자가 사랑, 십자가 생명을 말하면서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도 영의정, 좌의정 자리 잘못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가 우리의 생명의 주 되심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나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주신 우리 주 예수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사랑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가운데 속에서 우리가 우리 예수님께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뭔가를 날마다 구하고는 있는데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생뚱맞게 엉뚱한 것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잘못 구하고 있는 이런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눈을 뜨고 있는데 예수님 생명의 주이심을 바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눈은 뜨고 있는데 보기는 보고 있는데, 눈을 떠서 예수님을 보기는 보고 있는데 예수가 생명의 주이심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맹인, 눈을 뜨고도 보지 못하는 맹인, 영적 소경 같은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명히 육신의 눈을 뜨고 있는데 예수가 생명의 주이심을, 예수가 생명의 주이심을 보지 못하고 있는 영적 소경 같은 어두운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영적으로 소경된 가운데 예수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가운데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가운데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는, 어둠 속에서 이리저리 부딪히고 헤매고 있는 영적 소경 같은 그런 신앙생활, 영적으로 무지하고 영적으로 소경 같은 가운데 속에서 어리석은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맹인 바디매오 거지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의 무지와 어리석음과 영적인 소경됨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디매오, 나면서 앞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면서 보지 못하는 맹인인데 이 사람 거지입니다. 거지가 무엇입니까? 뭔가를 날마다 빈손을 내밀고 뭔가를 날마다 달라고 하는 사람이 거지 아닙니까? 남에게 베풀고 나눠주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는 가운데, 베풀고 나눠주지 못하는 가운데 날마다 구걸하는 가운데 거지 근성을 버리지 못하는 가운데 날마다 뭔가를 달라고만 하는 이런 거지 근성을 버리지 못한 가운데 날마다 달라고만 하는 이런 거지 같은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엄청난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아 누렸는데, 누리고 있는데 섬기는 자세로 섬기는 가운데 베풀고 나눠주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와 십자가 참사랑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땅에 썩어질 것만을 영이정 자의정 내 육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잘못 구하고 있는 이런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지의 근성을 버리지 못하는 가운데 남에게 베풀고 나누지 못하는 가운데 섬기는 가운데 베풀고 나눠주지 못하는 가운데 매일같이 달라고만 하는 달라고만 하는 거지 같은 이런 어리석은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바디매오가 다윗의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 지릅니다. 이 바디매오 그냥 소리 지르는 거 아닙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절규하듯이 몸부림치면서 애절한 심령으로 다윗의 예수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절규하듯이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데 괜히 소리 지르는 거 아닙니다. 이사야서 35장 5절의 말씀을 믿고 붙잡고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35장 5절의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 오심으로 맹인이 눈을 뜸으로 밝히 볼 것이며 벙어리가 말을 할 것이며 다리 자는 자가 사슴처럼 뛰놀 것이며 광야에 물이 솟아날 것이며 사막에 시냇물이 흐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오심으로 말미암아 맹인이 눈을 뜸으로 밝히 볼 것이다. 이 말씀을 알고 있고 이 말씀을 알고 있고 믿고 있기에 이 말씀을 붙잡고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그 이사야서 35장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대로 애절한 심령으로 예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 소경 바디매오의 입을 막습니다. 시끄럽다, 조용히 하라, 거지 주제에 왜 소리 지르고 있느냐? 편견 속에서, 잘못된 생각 속에서, 편견 속에서 이렇게 소경 바디매오의 부르짖는 입을 막습니다. 지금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이 나라 이민족의 어리석음을 어두운 세상 속에서 이 나라 이민족이 표류하고 있고 이 나라 이민족이 잘못 가고 있사오니 주여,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윗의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입을 막으면 아니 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입을 막는 이런 어리석은 못난 사람 되지 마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전국으로 인해서 철저하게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우리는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모여서 기도하기 힘들면 집에서 기도의 골방을 만들어 놓고 은밀하게 보시는 우리 주님께 은밀한 가운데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예수님을 부르면서 기도하실 때 기도하는 예수님을 부르는 사람들의 입을 이런저런 이유를 들이대놓고 막으면 아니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소경 바디매오의 절규하듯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48절에서 예수님이 그를 소경 바디매오를 부르십니다. 불러오라고 하십니다. 우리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지금 죽으러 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죽으러 가시는 그 심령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예수님 십자가를 놓고 전날 밤 기도하실 때 할 수만 있으면 이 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셨을 때 이 잔을 옮겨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는 것이 고통스럽고 아프다는 거 아시는 예수님 아니십니까? 이 예수님이 죽으러 가시는 그 고통스러운 걸음을 멈추시고 남이 우습게 취급하는, 남이 가볍게 취급하는, 우습게 가볍게 경이 취급하고 있는 맹인 거지를 우리 예수님은 부르십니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면서 예수님을 부르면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바디매오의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고 그를 부르십니다. 한국 교회는 사회적 약자들의 간절한 절규 어린 부르짖는 소리를 한국 교회는 듣고 그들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교회 주변에 고통당하고 있는, 아픔 속에서 힘든 나날을 당하고 있는 소경 바디매오 같은 분들을 우리 교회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분들을 부르시고 그분들을 따뜻하게 보살피시고 그분들이 부르짖는 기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그분들을 교회로 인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그를 부르십니다. 한국교회는 이런 사회적 약자 얼마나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 무슨 무슨 회사 회장님, 사장님, 청와대 수석, 그리고 대기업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출석하면 우리 교회 이러이러한 분들이 우리 교회에 출석하신다고 자랑 삼아 떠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지 엘리트 구원하러 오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죄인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교회는 이런 분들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사회적 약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에 한국 교회는 거기에 그런 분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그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리고 베풀고 나눠주고 돌봐줘야 될 은혜로운 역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일같이 거지처럼 달라고만 하지 마시고 이미 주신 은혜 축복을 가지고 나누고 선교하고 보살필 수 있는 은혜로운 교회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향해서 부르실 때에 이 바디매오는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 앞으로 나옵니다. 이 사람이 입고 있었던, 가지고 있었던 겉옷이 무엇입니까? 길바닥에 겉옷을 펼쳐놓고 구걸할 때에 길바닥에 겉옷을 펼쳐놓고 거기에 앉아서 구걸할 때에 거기에 앉아서 그 옷이 사용되지 않았습니까? 추울 때, 밤에 잘 때, 추울 때 그 옷을 이불 삼아 덮었던 겉옷이 아니겠습니까? 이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 앞으로 나갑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을 다 던져버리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잘못된 인생 가치관, 삶의 방식, 고집, 욕심, 추하고 더러운 죄, 자기가 걸치고 있었던, 자기가 믿고 있었던 자기만의 삶의 방식, 그 겉옷을 미련도 없이 던져버리고 예수 앞으로 갑니다. 오늘 예수님이 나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에 옛사람, 옛습관, 옛 정령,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의 방식, 삶의 태도, 내가 주장하고 고집하고 있는 어떠한 삶의 방식, 방법을 아낌없이 다 버리고 예수 앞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겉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앞으로 가셔야 됩니다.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 앞으로 가셨을 때 우리 예수님이 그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소경 바디매오는 인간의 본질이 자기에게 무엇이 본질이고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제대로 알고 그것을 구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소경 거지가 먹고 살 수 있도록 돈 좀 주세요. 먹고 잘 수 있도록 아파트 집 한 채 주세요. 이거 구하지 않았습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본질을 제대로 알고 본질을 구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면서 이 소경 바디매오가 눈이 밝게 떠졌습니다. 눈이 밝게 떠지면서 예수를 바라볼 때에 예수가 나의 생명의 주이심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알고, 이는 생명의 주 되신 예수를 바로 알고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눈이 뜨자마자 내가 앞으로 이 땅에 주어진 남은 인생길, 눈이 뜨자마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것을 깨닫고 이 사람 예수를 따라갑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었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시대 앞에서 눈이 떠짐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나의 구주 메시아 그리스도 생명의 주이심을 제대로 알고 믿고 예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를 제대로 깨닫고 알고, 제대로 깨닫고 알게 되면 예수를 따라갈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라갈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깨달아 알기를 원하오니 눈을 뜨게 하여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다윗이 어디 소경이었습니까?
우리가 말씀의 뜻과 섭리를 깨달아 알기 위해서, 예수가 어떤 분이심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 영적으로 믿음의 눈이 떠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눈이 뜨자마자 예수 앞에서 내가 어떤 인생 삶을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걸 깨닫고 알게 되어지니까 이 바디매오는 예수를 따라갑니다. 이런 역사가 여러분들 위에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